여기서 나가야 해. 이제? <laughs> 이 게임 아시는 분? 착용하면 숨쉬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다. 그럼 왜 만들어 놓은 거야? <laughs> 아, 야, 불 한 번 껐다고 이렇게 어두워진다고? 우리 도망갈 때를 먼저 찾고 나서 저에 가서 저 가져가는 게 낫지 않을까? 잠깐만, 어디서 나온 소리야? 이 앞에 아니야? 어디야, 어디야? 여기서 나온 소리야? 잠깐만. 누가 오는 거야, 여기는? 폴려고. 어떤 아저씨였지? 그 아저씨가? 나한테 이걸 가르쳐준 아저씨. 감사합니다. 아, 여기가 숨을 땐가 보다. 아, 여기가 바구니구나. 아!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그럼 다음에 열로 뛰어오면 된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열쇠도 하나 얻었어. 이 앞에다가 던져놔. 던져놔. 여기. 아, 나 여기 뛰어서 가지도 못해?
아, 씨발! 스포는 하지 말고 아는 사람 좀 어떻게 해야 된다, 좀 뭘 조심해야 된다, 어떻게 해야 좀 덜 무섭다, 어떻게 해야 심장마비가 안 온다. 아, 씨발! 아, 아니 씨, 숨을 때 드디어 찾았는데 못 가게 하는 거야? 뭐 저딴 경우가 돼. 내 심장 소리. Real, real. Real 심장 소리. 아씨, 불 있었어. 이거 뭐야, 저 고고 아니야? 아, 팔을 뻗어서 저 가져와. <laughs> 어이 씨! 어떻게 해야 돼? 뭔데? 뭐야? 저 걸리면 그냥 맞아야 돼? 눈깔 뭐야 이게? 죽기? 어? 아, 여기서 죽을 수 있구나. 이거 쓸 수 있었다? 잠깐만. 잠깐만. 여기 숨어있어도 보이나? 조졌다. 조졌다. 숨지는 거 아니냐고? 걱정해줘서 고마워요. 진짜 죽을 것 같거든. 아, 이걸 어떻게 해. 아, <laughs> 진짜로. 나 방금 들어가는데 세 번 버벅였어. 세 번. 죽을 것 같아. 진짜로. 이게 좀 잘하는 사람께 재밌지 않아요? 존잼이야? 개열받네. 진짜로.
키보드 소리 들리니까 재밌어? 재밌어? 난 죽겠는데? 다다다다다닥 소리 나니까 재밌어? 진짜로. 잠깐만, 나 문 안 닫았어. 문 안 닫았어. 문 안 닫았어. 잠깐만. 문 닫자. 문 닫았지, 닫았지. 아, 저 가나봐, 저거. 저건가 봐, 저거. 어째 지나갈 땐 불도 꺼진다, 막. 하나 더 있다. 매미의 복도 초보자는 40분 걸렸어요? 그러면 지금 도전자 모드니까 4년 걸리겠네? <laughs> 오케이, 좋아. 1시간 20분이요? 지금 30분. 어디서 진동 소리 나지 않나? 아닌가? 조졌다. 이건 들키는 거 아니니? 아까 뛰어다니는 애가 쟤였어? 초보자 모드는 안 나오나요? 배회자? 아, 쟤는 앞을 못 보나봐. 요 복도에만 없으면 안 걸리나봐. 어? 아, 여기 바구니. 아, 내 작은 공간. <laughs> 나만의 작은 공간. 아. 잠겼어? 인제 아니야. 어? 고고?
깜빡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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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인다. 뛰어댕겨, 뛰어댕겨, 뛰어댕겨. 야, 이건 죽었는데 진짜 못 볼 수가 없잖아. 그지? 진짜 안 보지? 이 악 물고 모른 척 해주는 거야. 챕터 4부터는 도코니 걸어다니면서 울어요. 아, 왜 그런데? 왜 이렇게 청승 맞아? 아, 여기는 못 지나갈 것 같아 진짜로. 아, 뭐 계속 계속 그래. 쟤네 이상해. 아, 물 한 잔 좀 마실게요. 손거울 썼어, 손거울. 쟤는 문 부시고 다니고 쟤는 문을 열고 들어와. 나 방금 드르륵 소리 듣고 뭔 소리지 하고 마우스 돌렸거든? 93999999님 보셨어요? 보고 싶다며. 아, 곡 찾았어. 얘들아, 하나 남았어, 하나. 말이 너무 심하네. 찡찡댄다니. 저기 있구나. 아, 여기선 절대 못 뛰네 그러면. 잠깐만, 조금만 있다가 혹시 다른 배회자가 듣고 올 수도 있으니까. 왜 이렇게 청승맞게 웃고 그래. 아, 웃고 그런다 씨. 울고 그래. 이거 퀵솔로 등록해놓자. 도망가기 좋게. 아, 나 잠깐만, 나 손 진짜 너무 부들부들 떨려 지금. 아씨. 뭐야.
챕터 클리어인가요? 클리어인가요? 챕터? 챕터 끝? 잠깐만. 와, 놀래라, 씨. 와, 깼다. 아. 오른쪽 위에 있는 팔로우 버튼 눌러주시면 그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게임 할 때 이제 방송 켜지니까 봐주시고.